안녕하세요. 매일 묵상. 오늘은 골로새서 2장 1절부터 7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을 위해서 이제 자신이 얼마나 그들을 위해서 힘쓰고 또 그들이 진정으로 알기를 바라는 게 무엇인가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제 사실은 여기서 우리는 기독교의 본질을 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1절부터 내용 한번 볼게요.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그러니까 이 1절은 단순히 내가 노력 많이 한다, 너는 그거 알아줘야 돼, 이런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에요. 지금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골로새 교인들이랑 갈라디아 교인들은 이제 바울이 복음을 전한 곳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세운 교회들이 아닙니다. 바울의 제자들이 세운 교회들이죠. 근데 이제 어쨌든 복음 자체는 정확하게 전달을 받았어요. 그렇지만 바울이 본 적은 없죠. 하지만 바울은 지금 골로새서를 씀으로써 그들을 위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하는 거는 복음을 전하는 거죠. 근데 왜 그러면 그렇게 복음을 전하느냐? 2절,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해라는 표현이 나오고 깨닫게 하려 함이니라는 표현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해시키기 위해서 나는 너희들에게 가르쳐준다. 너희들을 위해서 이렇게 애쓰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해를 시킨다. 이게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걸까요? 그러니까 이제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이런 겁니다. 복음의 내용들을 너희가 완전히 이해하고 있지, 지적으로 완전히 이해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지적으로 이해를 시켜주겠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3절, 그렇게 이해만 된다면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를 발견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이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그럼 4절, 내가 이것을 말하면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미니. 그러니까 당시에 그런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교묘한 말로 이 기독교의 본질을 훼손하려고 했던 거죠. 근데 기독교의 본질은 뭐예요? 그 안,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기독교의 본질은 예수님을 아는 겁니다. 예, 기독교는 다른 어떤 것이 아니에요. 기독교는 율법이 아닙니다. 복음은 복음의 요구하고 같지 않아요. 예, 어떻게 살아야 된다, 저렇게 살아야 된다, 이렇게 살아야 된다, 저렇게 살아야 된다. 예를 들면 착하게 살아야 된다, 거짓말하지 말아야 된다, 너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된다. 그 말은 맞는 말이죠. 성경적인 말입니다. 하지만 보세요. 여기서의 하나님을 알라로 바꾸잖아요. 그러면은 이슬람교도들도 할 수 있는 말이에요. 예. 근데 거기서 한 문장 더 추가해 봅시다. 그리고 우리처럼 거짓말하고 착하고 올바르게 살지 않은 우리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올바른 분, 정직한 분, 그리고 거짓말 한 번도 하지 않으신 분이 마치 거짓말쟁이처럼 처벌받으셨습니다. 이 말은 기독교 말고는 할 수 없는 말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기독교는 예수님 없으면 아무것도 성립되지 않은 거예요. 기독교의 모든 윤리들을 다 가지고 와도 예수 그리스도를 빼잖아요. 그럼 다른 종교 차이가 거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은 이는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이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봄이라. 그러니까 이 영으로 심령으로 함께 있다라는 말은 그러니까 무슨 초자연적인 텔레파시를 썼다는 의미가 아니고 복음을 전해 듣고 그들이 믿게 됐다라는 것을 이제 전해 들은 다음에 기뻐한다는 거죠. 지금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는 상태예요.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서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보세요. 지금 바울은 계속해서 기도를 해도 그리고 그들을 돕는데도 그들이 이해하기를 바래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확실한 예수님에 대한 이해를 원하고요. 그리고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면, 그러니까 지적으로 이해하기를 원하죠. 그리고 그렇게 지적인 이해 안에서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이죠? 감사함은 이해와 연관이 있다는 거죠. G.K. 체스터턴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오직 멍청이만 감사하지 않는다. 예. 왜 그럴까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들을 진짜로 이해했다면, 예, 지적으로 알았다면은 당연히 감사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예. 근데 마치 하나님 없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한테 아무것도 해주지 않은 것처럼 우리가 늘 생각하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지적으로 복음을 깊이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불평하고 원망하고 감사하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 좀 봤고요. 우리 적용을 해봅시다. 첫 번째, 예수님 그리스도야말로 기독교의 모든 것이라는 거죠. 유명한 문구인데요. 기독교는 그리스도다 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윤리운동도 아니고 사회운동도 아니고 종교 시스템이나 교리체계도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복음을 들으면서 계속해서 교리만 배우는, 교리는 나쁜 게 아니에요. 교리는 좋은 겁니다. 교리만 배우고 교리를 사수하기 위해서 삶을 살아간다면 여러분들은 진정한 방식의 기독교를 접한 게 아닌 겁니다. 기독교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착한 일 합시다, 이웃을 도웁시다, 뭐 좋은 거죠. 그건 반드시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 것만 듣는다면은 여러분들은 진정한 기독교를 만난 것도 아니에요. 뭐 사회운동으로 기독교를 변질시킨 것도 진정한 기독교가 아닙니다. 진정한 기독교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적인 교제예요. 그리고 거기서 윤리가 나오는 겁니다. 예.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를 통해서 거기서 교리, 그 예수님을 정확히 이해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교리가 필요한 거고요. 교리 자체로는 우리가 기독교의 본질을 알았다고 말할 수 없어요.
기독교의 본질은 윤리를 착하게 사는 것도 아닙니다. 예. 예수님을 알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삶을 할 수 있어요. 착하게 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알아야 우리가 얻을 구원도 할 수 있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미래가 어떤 것인지 진정으로 소망할 수 있습니다. 그분이 경험한 부활 있잖아요. 그게 우리의 부활이 될 테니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잖아요. 그럼 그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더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 감사하는 기독교인의 시금석이라는 거죠. 여러분 보세요. 복음의 핵심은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았으니까 하나님께서 뭘 해줘야 돼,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럼 은혜를 모르는 거예요. 그건 공로주의죠. 그렇죠? 예. 근데 은혜 받는 말은 공로인데요. 우리가 받을 자격이 있기 때문에 무언가를 받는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들 한 달 내내 열심히 일해가지고 월급 받을 때 이걸 은혜라고 생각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건 공로의 삭슬 받은 거죠. 근데 우리가 얻은 구원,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로부터 받고 있는 이 모든 돌봄과 사랑은요, 은혜예요. 그리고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G.K. 체스터턴이 말한 것처럼 무식하기 때문에 감사하지 않고 불평하는 거지, 이해하고 있다면은 우리는 감사하게 될 겁니다. 예. 여러분, 예수님을 알게 해달라고 구하십시오. 그리고 거기서 감사가 흘러나오게 해달라고 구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살면서 감사하고 있잖아요. 예. 원망과 불평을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을 생각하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감사로 돌이킬 수 있습니다. 예. 현대인들은 행복을 자신의 당연한 권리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예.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언뜻 주신, 우리 같은 죄인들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조건 없는 은혜예요. 그리고 이걸 생각하십시오. 로마서 5장 8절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고 해요. 예. 다시 말하면 감사 전혀 안 하고 감사할 생각도 없고 계속해서 그냥 하나님을 향해서 반대만 하고 원수처럼 행동하던 그때에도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거죠. 그때 우리를 위해서 일하셨다는 거예요. 보세요. 여러분, 내가 뭘 잘해줬는데 거기에 대해서 감사의 반응을 보이는 사람한테 더 잘해주고 싶지, 계속해서 원수처럼 행동하는 사람들한테는 잘해주고 싶지 않죠. 그렇죠? 근데 예수께서는요, 우리가 원수처럼 행동했을 그때에도 우리를 위해서 죄인 되었을 때, 감사할 때가 아니고 잘했을 때가 아니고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고 말합니다. 그럼 당연히 그 반응에 대해서 우리는요, 예수께서 하신 일에 대해서 감사로 반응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예. 감사가 없는 사람은 어떤 의미에서는요, 은혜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감사가 없는 사람은요, 은혜를 경험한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은혜를 주세요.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해주세요. 복음을 깨닫게 해주셔서 복음의 기쁨이 넘쳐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 그래야 순종하게 되거든요. 예, 그런 삶 살게 해달라고, 그리고 복음을 통해서 오늘을 기쁘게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당신을 향한 감사가 나오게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당신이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을 정말로 이해한다면 삶에서 고통스러울 때도 당신을 향하고 감사하며 인내할 수 있을 텐데, 우리는 우리가 당연히 무조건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어야 하고 행복해야 되고 모든 우리의 꿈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오해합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다시 깨닫게 해주세요. 복음을 지적으로 잘 이해하게 해주시고 복음을 묵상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감사의 기쁨이 나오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오늘 기쁜 하루 되세요.